이 작품은 아주 최근에 제작한 작품인데 100호 4기 연작으로 인해 가지고 고추들의 집합이 이루어졌다가 흩어졌다가 마지막에는 한쪽으로 몰리는 어떤 이런 고추의 형상에서 시간의 흐름이라는 어떤 그런 명제를 두고 이제 작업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탕에 깔린 이런 것들은 주변에서 아주 쉽게 채취할 수 있는 모래, 자갈, 또 뭐 연탄재라든가 톱밥 이런 것들을 혼합재료로 믹스해가지고 안료랑 섞어서 제작해가지고 어떤 이거는 결국은 전에 해왔던 어떤 바위의 어떤 표면의 질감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인데, 결국 어떤 영속적인 시간의 흐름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 고추들은 아주 짧은 생에 살다가 사라지는 우리의 어떤 민초와 같은 그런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역시나 뭐 어떤 그런 두 개의 충돌하는 긴 시간과 짧은 시간의 어떤 충돌로 인해서 시간의 어떤 영속성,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명옥대라는 이 작품도 역시나 이제 예전에 퇴계 선생 후학들이 거기 경치 좋은 데다가 어떤 단을 쌓고 축을 쌓고 또 대나무를 심고 퇴계 선생 유업에 따라 명옥대라는 어떤 명칭을 짓고 대를 세우다라는 어떤 이런 내용을 갖고 있는 안반에 새겨진 그런 각자입니다. 그런 것들과 어떤 이런 소품들, 이 소품들은 결국 뭐 어떤 시간 짧으면 어떤 연속성이 사라지고 순환하는 어떤 그런 이미지들인데, 그런 이미지들과의 어떤 결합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갈구하는 어떤 영원한 시간성, 이런 것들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한국인의 미의식의 어떤 원형에 관해서 굉장히 깊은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작업실을 그 안동 인근으로 옮기면서 안동 인근의 암반에 새겨진 각자라든가 그 다음에 암각화 이런 것들에 관해서 어떤 한국인의 원형, 미의식의 원형을 임대에서 찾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해동수양, 산남윤리 이런 각자들도 사실은 몇백 년 전에 선비들이 그 아주 경치 좋은 곳이나 아니면 유유자적하게 풍류를 즐길 수 있는 곳에서는 항상 이런 각자들을 새겨놓곤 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저는 그대로 이제 탁본을 뜨는 형식으로 가져와서 저 작품의 인용 혹은 이제 번안해서 체득하기도 하는데, 이런 이미지들은 사실 짧은 시간 연명하다가 사라지는 어떤 가히 없는 어떤 생물체, 그런 것들과 암반에 새겨진 이런 오래된 역사의 어떤 시원이랄까? 그런 것들의 어떤 교묘한 결합으로 인하여 시공간에서 어떤, 제가 말하는 결국은 이제 시간인데 어떤 영원한 시간성을 얘기하려고 했습니다.